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뎀의정원 정원직입니다. 슬기로운 책방생활 7번째 북리뷰 시간입니다. 오늘 리뷰할 책은 정용섭 목사님의 목사 공부와 목사 구원입니다. 이 두 책은 출간 시기가 다릅니다. 목사 공부가 먼저 나왔고 목사 구원은 최근에 나왔습니다. 2년 전에 목사 공부 이 앞에 책을 재밌게 읽었었는데 정말 즐겁게 읽었던 책이라서 이 두 번째 책인 목사구원은 목차도 살펴보지 않은 채 바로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두 책 모두 저를 실망시키지 않았습니다. 이 두 책의 주제는 다르지만 사실 일맥상통합니다. 목회를 하는 목사라면 이 책에 나오는 주제들에 대하여 고민하며 그것을 현실화시켜야 한다는 겁니다. 이 두 책에서 다루는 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목사 공부는 예배, 설교, 하나님 경험, 인문학 공부, 교회론, 사생활, 여기 사생활은 목사의 사생활입니다. 그리고 구원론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즉 전반적인 목회에 대한 것을 다루는 책이 목사 공부라고 할 수 있고요. 이 두 번째 책인 목사 구원은 구원이란 과연 무엇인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목사는 예배의 인도자로서 온 회중을 이 구원의 경험으로, 구원의 신비로 이끌어갈 수 있을까, 그것에 대해서 다루는 책입니다. 첫 번째 책인 목사 공부는 역시 이제 일종의 목회학 전공 도서라고 할 수 있죠. 이 책에서 가장 강조하는 것은 제목 그대로 공부입니다. 목사는 평생 공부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저자의 말을 옮겨보겠습니다. 목사의 소명은 책 읽기라는 말이 된다. 나는 이것이 결코 비약이 아니라고 생각한다. 소명을 아는 사람은 책을 읽게 된다. 거꾸로 책을 읽지 않으면서 소명 운운할 수는 없다. 예전 은사님들이 자주 하셨던 말씀입니다. 목사는 신학자다. 신학은 평생 하는 공부다. 라고 말이죠. 목사들은 교수들이 토론하는 신학의 주제별 논쟁에 대해서 최소한의 이해는 할 수 있을 정도의 신학적 소양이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평생 공부해야죠. 그리고 그 공부의 범위는 점점 넓어집니다. 하나님 경험을 깊이 할수록 모르는 것이 많아집니다. 신앙의 연륜이 쌓이고 공부를 많이 하면 할수록 아는 것이 많아지는 게 아니라 모르는 것이 많아집니다.
이것도 은사님께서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내가 아는 것은 일종의 원, 이 구역 원이고 이 원의 접촉면이 무지의 부분입니다. 그런데 원이 커질수록 무지와 접촉면도 넓어지죠. 그래서 아는 것이 많으면 모르는 것도 많아집니다. 목회를 하면 할수록 사실 모르는 것이 많아져야 정상입니다. 이것이 맞을까? 저것이 맞을까? 끊임없이 고민하는 게 개신교의 목회입니다. 가톨릭 목회는 그런 고민이 따로 필요 없을 겁니다. 그런 고민을 하라고 바티칸에서 열심히 신학자들을 키웠으니까요. 일선 교구의 사제들은 지시사항을 잘 이행하고 관구에 맡은 성도들을 열심히 관리하면 그만입니다. 그러나 개신교의 목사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현역에 있는 동안 계속 설교해야 합니다. 설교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전달하는 소위 신탁을 받아서 그것을 하는 행위가 아닙니다. 설교는 하나님께서 과거에 주셨던 계시의 말씀, 성경을 오늘을 사는 성도들에게 해석하여 전달하는 일입니다. 언어가 다르고 문화가 달랐던 그 성경의 시대를 그래서 목사는 공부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목사에게 인문학적 소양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성경의 배경을 알아야 하고 언어를 알아야 하고 상황을 알아야 하니까요. 그리고 그것을 2000년이 넘는 간극을 넘어 현대인들에게 전달해야 하기 때문에 현대의 학문에도 항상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목사는 그래서도 평생 공부해야 하는 사람이죠. 동시에 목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뜻을 찾아야 합니다. 그분의 소리를 찾고 들어야 한다는 말이지요. 단순히 인문학적 소양만 갖고 성서의 메시지를 전달한다면 믿지 않는 자들도 가능합니다. 목사의 설교는 그것보다 한 차원 위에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영성입니다. 영성 있는 설교를 위해서 목사는 기도해야 합니다. 별처럼 빛나는 선배들처럼 성경 본문을 읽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질문해야 합니다. 이 뜻이 무엇입니까? 라고요. 저자는 이 목사공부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빙겐의 힐데가르트는 질문하지 않으면 성령도 대답하지 않는다고 말했다. 설교자는 성서의 영적인 깊이에서 질문할 줄 알아야 한다. 질문하는 행위 자체가 영성이기 때문이다. 이 질문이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를 통해 더 깊은 말씀의 세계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것은 딱히 신비적인 이야기는 아닙니다. 인문학의 도움을 받아 성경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는 상상을 하는 겁니다. 그 시대, 그 장소의 등장인물이 되어 그들이 말씀을 들었을 때 심정을 상상하는 겁니다. 이런 방법을 비블리오 드라마라고 하죠. 내가 성경의 등장인물이 되기도 하고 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분명히 그 자리에 있었을 한 조연 혹은 엑스트라가 돼보는 겁니다. 처음엔 단순한 상상이지만 그 깊이가 깊어질수록 말씀 세계의 새로운 지평이 확장됩니다. 이것을 통틀어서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자는 두 번째 책 목사 구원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목사의 삶은 기도와 말씀에 전적으로 묶여야 한다. 기도와 말씀은 형식적인 기도와 말씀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다. 다양한 독서와 글쓰기, 특히 신학책을 읽는 것도 기도와 말씀에 포함된다. 이 목사는 책만 읽어서는 당연히 안 되지만 책을 등한시해서는 더욱 안 됩니다. 독서와 글쓰기는 떼려야 뗄 수 없습니다. 좋은 책을 읽어야 좋은 글을 쓸 수 있습니다. 설교는 장거리 달리기입니다. 그리고 설교자는 매일 글을 써야 하는 사람입니다. 이번 주가 지나면 다음 주가 또 옵니다. 고갈되지 않으려면 채워야 합니다. 성경 읽기는 단순히 읽기로 그쳐선 안 됩니다. 문장 하나, 단어 하나를 신중히 읽고 그 뜻을 찾아야 합니다. 그러니 공부해야죠. 그렇게만 해도 시간이 너무나 부족합니다. 예전에 분당 갈보리교회 박조준 원로 목사님의 인터뷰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 이분은 영락교회 담임 목사도 하셨는데 평생 교계 활동과는 담을 쌓고 사셨습니다. 이 기자가 왜 그러셨냐고 묻자 이분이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설교 준비하는 데만도 시간이 없어서. 이분은 무려 한경직 목사님의 후임으로 영락교회를 10년 동안 사역하신 분입니다. 당대 최고의 설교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 분도 주일 설교 한 편을 준비하기 위해서 엄청난 시간이 필요했다면 다른 사람들은 말해 무엇하겠습니까? 이렇게 준비하고 또 준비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강단에 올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여운이 남는 설교가 될 수 있습니다. 저자는 여운이 있는 설교, 여운이 남는 설교의 특징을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설교의 울림이 계속 남는다. 그러나 뭔가 끝나지 않은 것 같아서 아쉽기도 하다. 성서와 기독교의 세계를 더 알고 싶어진다. 그래서 질문이 이어진다. 마음이 따뜻해지고 차분해진다. 다음 설교가 기대된다. 여기서 저는 3번과 5번이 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관심이 없으면 궁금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관심이 있을 때 성경을 펴서 읽습니다.
하지만 사전 지식이 없는 성경 탐구는 오히려 코끼리의 다리만 짚고 아, 이것이 코끼리구나 라고 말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래서 설교는 언제나 성경을 풀어서 회중에게 줘야 합니다. 이 설교의 지정이라고 한번 말을 만들어 봤는데요. 그래서 지적인 영역, 성경에 대해서 알게 되고 궁금증이 생기는 것이 필요하고, 그 다음 정의 영역, 성령님의 임재를 경험해야 합니다. 이럴 때 마지막 지혜, 의의 영역으로 선포된 말씀을 삶으로 실천할 수 있는 것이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5번이었던 마음이 따뜻해진다입니다. 마음이 따뜻해진다, 마음이 뜨거워진다는 대사가 등장하는 성경 이야기가 있습니다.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이야기죠. 누가복음 24장 32절입니다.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이런 작용이 목사의 설교를 통해서 일어나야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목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성령님께서 그의 설교를 도구로 사용하셔서 회중의 마음에 사용하실 때 가능합니다. 이 감리교의 창시자인 존 웨슬리는 올더스게이트의 회심 경험을 일기로 적었죠. 이때 웨슬리는 마르틴 루터의 로마서 서문을 읽는 소리에 성령님을 체험했습니다. 웨슬리는 그때 경험을 표현하기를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꼈다라고 적어놨습니다. 이거는 그 올더스게이트 거리에 있는 웨슬리 회심 그 기념교회 간판 그 문구라고 하네요. 결국 여운이 남는 설교란 듣는 이가 성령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설교입니다. 이것을 위해 전심전력으로 사는 사람이 설교자이고 목사입니다. 또 그래야 하고요. 그러나 교회 내부의 현실이 참 녹록지 않습니다. 이런 목사도 적지만 이런 목사를 좋아하는 성도 또한 적습니다. 저자인 정용섭 목사님은 이 교회 개척을 두 번이나 하셨습니다. 지금 68세라고 하시네요. 후반이신데 담임 목사 경력이 30년이나 되셨습니다. 이분도 아마 목회의 단맛과 쓴맛을 모두 보셨을 겁니다. 이 두 권의 책 모두 반복적으로 나오는 말은 목사가 목회라는 명목하에 너무 바쁜 것 또한 큰 실수를 저지르는 것이라고 합니다. 과연 그 바쁨이 무엇을 위한 바쁨인지 분별해야 합니다. 그리고 바쁜 것들을 가지치기 하고 정말 집중해야 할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그 집중해야 할 것이 바로 구원의 문제입니다. 이제 두 번째 책인 목사 구원을 보겠습니다. 이 첫 번째 책이 사역자를 위한 책이라면 두 번째 책은 모든 성도를 위한 책입니다. 구원의 문제는 모두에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이죠.
이 목사 구원이라는 제목에는 중의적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첫 번째로 목사 개인의 구원이고, 두 번째로 구원을 지향하는 목회라는 의미입니다. 목사에게도 구원의 문제는 더할 나위 없이 중요합니다. 목사니까 당연히 구원의 문제가 해결되었겠지. 목사니까 당연히 구원에 대해서 다 알고 있지. 이런 생각은 금물입니다. 구원의 문제는 사실 인간으로 존재하는 이상 완전한 이해와 풀이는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을 직접 본 사람이 없으니까요. 살아계신 예수님을 본 사람도 지금은 없으니까요. 구원은 나의 고백일 뿐 내가 완전히 경험한 것은 아닙니다. 지금 내가 구원받았다는 고백도 또한 완전한 경험 위에서 한 것이 아닙니다. 완전한 구원의 경험은 오직 역사의 끝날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모든 믿는 자들이 홀연히 부활할 때입니다. 부활을 해야 완전한 구원 경험을 이룬 겁니다. 이 구원의 문제를 자꾸만 생각하다 보면 고구마처럼 질문이 계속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부활이 뭘까? 천국은 어떤 곳일까? 죽음 이후에 우리는 어떻게 될까? 이런 근본적인 질문이 계속해서 나오는 게 구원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므로, 그래서 구원의 문제는 목사로서 항상 품고 있어야 하는 숙제와 같습니다. 목사직을 수행하고 있다는 것이 구원의 증표가 될 수 없습니다. 목회를 하고 있기에 구원행 프리패스를 받은 것도 아닙니다. 구원은 받은 것이나 또한 이룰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구원은 하나님 나라 신앙과 같습니다. 이미 온 하나님 나라와 아직 오지 않은 하나님 나라, 그것과 같이 구원은 이미 받았으나 아직 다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구원을 받았고 또 구원을 향하여 달려가야 합니다. 구원에 대해 생각하다 보니 마라톤 달리기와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상의 그리스도인들은 마라톤 코스를 달리는 선수입니다. 구원으로 가는 길 위에 서 있는 거죠. 그러니 이 길만 잘 가면 구원받는 겁니다. 길에 서게 하시는 분은 주님이시죠. 주님의 초청이 아니면 이 길 위에, 이 달리기에, 이 경기에 참가할 수 없습니다. 즉 주님께서 부르시지 않은 자들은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니까, 내가 이렇게 저렇게 노력하니까 이 길 위에 서게 되었다. 이게 안 된다는 거죠.
그러나 이 길을 가는 건 자동이 아닙니다. 인천공항 가면 이 벨트로 움직이는 복도, 무빙워크가 있죠. 가만히 서 있으면 앞으로 가는 것 말입니다. 이 구원의 여정은 그런 자동 도로가 아닙니다. 내 발로 이탈하지 않게끔 가야 합니다. 이게 구원의 여정입니다. 목사도 이런 구원의 여정을 가야 하는 사람입니다. 목사가 됐으니 다 이루었다, 혹은 안 가도 된다, 그런 게 아니죠. 목사야말로 자기 자신의 구원에 관해 가장 민감해야 하고 또 질문해야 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구원받았나? 내가 구원받은 증거는 무엇일까라는 질문 말이죠. 두 번째로 목사 구원은 이 책은 우리의 목회 방향이 결국 구원의 문제로 모아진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성도의 견인, 즉 받은 구원을 지키고 완수하기 위해 우리는 예배드리고 교제하며 가르치고 전도하죠. 어떤 분들은 한 번 받은 구원은 영원히 취소될 수 없다고 말합니다. 확실히 깔뱅 신학은 그런 요소가 있죠. 이걸 튤립이라고 부릅니다. 이 네덜란드 깔뱅파, 그러니까 깔뱅이 죽은 이후에 테오도르의 베자라는 사람이 네덜란드 쪽에 가서 개혁주의 교회를 세웠는데 이 칼뱅의 예정론을 좀 극단적으로 강조하다 보니까 다음과 같은 5가지 항목을 이제 만들어냈습니다. 인간은 전적으로 타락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시기 전에는 누구도 예수를 믿을 수 없다. 그러나 이 믿음은 행위로 얻을 수 없는 하나님의 선택이며 그가 조건 없이 선택하셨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오직 속죄를 얻은 사람들을 위한 것이다. 그리고 이 은혜는 불가항력적, 즉 받기 싫다고 받을 수 없는 것이 아니라고 하며, 마지막이 중요한데 선택을 받은 사람은 심판을 받는 자로 결코 떨어지지 않고 반드시 구원받는다라고 얘기하죠. 자, 이것은 예정론의 극단적인 강조로서 결국 인간의 자유의지를 상실하게 만드는 문제점을 갖고 있습니다. 칼뱅 본인은 은혜를 강조했을 뿐 인간의 의지를 배격하지 않았습니다. 만약 칼뱅이 그런 신학을 갖고 있었다면 그가 그렇게 열심히 목회했을 리가 없습니다. 어차피 저 사람이 구원받을지 말지는 전적으로 하나님께 달려있는데 내가 뭐하러 열심히 합니까? 네덜란드파의 극단적 칼뱅 신학은 이런 문제를 갖고 있었습니다. 오늘날 구원파 이단과 좀 비슷하죠. 특히 성도의 견인을 강조합니다. 절대로 떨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그러나 이것은 성경에서 말하는 바와 맞지 않습니다. 히브리서 2장 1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만약 한 번 받은 구원이 취소되지 않는다면 어째서 사도들은 이렇게 열심히 반복해서 구원을 붙들고 믿음에서 떠나지 말라고 강조했을까요? 한 번 받은 구원은 취소되지 않는데, 물론 튤립 신학지자들은 받은 구원을 저버린 자들은 애당초 구원을 받지 않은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신학을 우리가 볼 때 신학에서는 대부분 그 신학적 명제가 확실한 게 없습니다. 다 추정치이고 근사치입니다. 가장 확실한 명제가 있다면 우리는 다 알 수 없다일 겁니다. 이런 거를 부정신학이라고 부릅니다. 인간의 언어와 사고로 하나님은 이렇다 저렇다라고 확실하게 말할 수 없다는 거죠. 인간의 이해력으로는 하나님을 완전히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부정적인 표현, 뭐뭐 아니시다 아니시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저자가 이에 대해 이렇게 설명합니다. 독일의 신학자 판넨베르크는 하나님을 만물을 규정하는 현실성이라고 표현했다. 이는 하나님이 세상을 규정하는 존재지 규정당하는 존재가 아니라는 뜻이다. 이렇게 나는 모른다, 나는 다 알 수 없다는 자세가 있을 때 이게 피조물의 자세죠. 그분은 만드신 분, 나는 피조물, 그러니까 나는 그분에 대해서 당연히 다 알 수가 없다. 이런 자세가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를 비로소 드릴 수 있습니다. 저자의 설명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말은 칼 바르트의 말을 빌리자면 하나님은 하나님이다를 드러내는 것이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것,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놀라워하는 것, 피조물의 한계를 직시하는 것, 인간은 곧 죽는다는 사실을 고백하는 것, 창조와 종말의 아득한 깊이 앞에서 거룩한 두려움을 경험하는 것 등등이 다 여기에 포함된다. 예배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경험되고 고백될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라고 말하는 것이다. 세례받았다고 다 끝난 게 아닙니다. 성령 체험했다고 끝이 아닙니다. 구원의 확신을 얻었다고 끝이 아닙니다. 사실 그때부터 구원의 여정이 시작된 겁니다. 본격적으로 순례길을 걷기 시작한 거죠. 순례자가 된 것과 순례를 마치는 것은 다른 이야기입니다. 어떤 이의 순례길은 길고 험합니다. 어떤 이의 순례길은 매우 짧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각자의 인생에게 정하신 겁니다. 우리는 나에게 부여된 내 앞에 있는 순례길을 잘 걸어가면 됩니다. 이 순례길의 목적은 예수의 운명과 하나 되는 것입니다. 저자의 설명입니다.
기독교 신앙의 근본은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더불어 사는 것이다. 이것은 예수의 운명과 하나가 된다는 뜻이다. 그것이 기독교 신앙의 모든 것이다. 이단 때문인지 우리는 성경에도 잘 나오지 않는 구원의 확신이라는 질문에 자꾸 목을 맵니다. 이 구원의 확신은 두 가지 용례로 많이 쓰죠. 일상생활에서. 첫째는 성령 체험을 가리키는 말이고, 두 번째는 천국 갈 것에 대한 확신을 가리킬 때 쓰는 말입니다. 성령 체험에 대해서는 개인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만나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저렇게 만나기도 합니다. 어떤 이는 날짜와 시간까지 기록할 정도로 정확히 만나는 이도 있지만 어떤 분은 평생에 걸쳐 만나는 사람도 있습니다. 불꽃처럼 활활 타는 사람도 있고 바위처럼 천천히 그러나 굳건히 만나는 사람도 있습니다. 내가 만난 방식이 맞고 나머지는 틀렸다는 주장은 전혀 동의할 수 없습니다. 이 구원의 확신에 대해서 이 청파교회 김기성 목사님의 설명이 참 적절했습니다. 내가 구원받았음을 확인할 수 있는 증거가 있다. 내 안에 예수의 정신이 있는가 여부이다. 즉 예수님의 말씀과 그분의 삶이 내 삶에서 어떤 작용을 하고 있느냐입니다. 구원을 받았다고 말하면서 교회에 등록하며 다니고 있지만 정작 예수가 누구인지 관심도 없고 그분의 말씀이나 삶이 내 삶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고 있다면 안타깝지만 구원의 여정에 오르지 못한 겁니다. 아직 구원 못 받은 겁니다. 그러나 죄를 짓고 살지만, 죄를 짓고 또한 자신이 죄인이란 것 때문에 너무 괴로워하지만, 그렇지만 항상 예수님의 말씀과 삶이 나를 찌르는 가시라면, 그래도 어찌어찌 꾸역꾸역 그 길을 걸으려고 하고 있다면 나는 구원받은 겁니다. 왜냐하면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은 이미와 아직 사이에서 걸어가는 순례자이기 때문입니다. 저자의 설명입니다. 구원받았나라는 단도직입적인 질문에 대한 내 대답은 다음과 같다. 나는 이미 구원받았다라는 사실과 아직은 아니라는 사실에 변증법적 긴장 가운데서 살아간다. 이것은 하나님을 아직 얼굴로 맞대는 방식으로 직면하지 못한 사람에게서 나올 수 있는 최선의 대답이다. 구원은 죄와 죽음으로부터 해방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놋뱀을 쳐다보고 질병에서 건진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그분께서 가르쳐 주시고 가신 길을 따라가는 사람, 즉 하나님 나라의 통치 안에 들어온 사람은 죄와 죽음으로부터 해방된 것입니다.
구원받은 자들은 죄와 죽음의 세상, 즉 세상 나라와 다른 통치 권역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니 다른 삶을 사는 것이죠. 다른 가치관을 갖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사는 구원받은 자들의 순례 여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저자가 목사의 구원에 대해서 쓴 문장이 참 좋아서 발췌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와 함께 죽었다는 기본적인 사실이 목사의 영혼을 가득 채워야 한다. 어떻게 가능한가? 목사의 은사에 천착하는 것이다. 목사의 핵심적 은사는 말씀 선포와 성례 집행이다. 예수와 함께 죽었다는 사실을 실제로 느끼는 목사는 말씀 선포에 자신의 모든 존재의 근거를 둔다. 그는 말씀을 선포할 수만 있다면 자신이 큰 교회에서 목회하든지 작은 교회에서 목회하든지 아무런 차이가 없다. 그는 말씀 선포를 도구로 삼아 자기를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말씀의 도구가 된다는 것의 의미를 알고 있다. 또 실제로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 말씀과의 일치에서 오는 존재론적인 기쁨을 알고 있다. 만일 말씀 선포라는 은사에 몰입할 수 있다면 그는 그야말로 예수와 함께 죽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절감하게 될 것이다. 이 두 책의 총평입니다. 첫 번째 책 목사 공부는 사역자를 위한 책입니다. 사역자들에게 선물로 주셔도 참 손색 없는 좋은 책입니다. 두 번째 책인 목사구원은 구원론에 대한 책이고 이것을 정말로 잘 풀어 쓴 책입니다. 이 목회에 대한 분량이 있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땐 구원이란 무엇인가, 구원의 여정은 어떤 길인가에 대한 좋은 설명이 가득합니다. 이 구원의 문제에 대해서 질문이 있으신 분들, 또 그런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그것에 대한 아주 좋은 해답이 이 책에 담겨 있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책과의 만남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고 축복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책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의 섭리를 느끼는 것은 저자의 입을 통해 저에게 주시는 시의적절한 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정원의 친구 여러분들께서도 그런 만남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슬기로운 책방 생활 7번째 북리뷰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